형님 생일 축하드립니다. 이 영상이 나올 때쯤이면 생일이 하루 지났을 테고, 공연장에서 동생들 포함해서 저희가 굉장히 뻘쭘하게 영상을 바라보고 있을 것 같은데, 저희 팀 포레스텔라가 이렇게 화목하게 그리고 즐겁게 음악을 할 수 있도록 가장 큰 노력을 해주신 1등 공신이 형님이라고 생각이 돼요. 굉장히 음악적으로도 많이 배우지만 저는 인생의 선배로서 너무 많은 걸 형님께 배우고 있습니다. 특히나 이 배려심 부분에서는 제가 여태껏 살아왔던 그 어떠한 그 누구보다도 가장 큰 그런 배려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, 형을 처음 만났을 때부터 아, 난 형을 닮아야겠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. 그리고 우리 동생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. 앞으로도 팀을 위해서 좀 마음을 내려놓으라고 하셔도, 제가 부탁을 드려도 그렇지 않고 계속 팀을 위해서 뭔가 노력을 하실 텐데, 저도 옆에서 잘 서포트해서 동생들 잘 이끌 수 있도록, 그리고 이끈다라기보다는 저희가 잘 융화돼서 네 개의 기둥이 잘 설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의 맏형이라서, 그리고 저희의 멤버라서 너무 감사드리고, 저의 좋은 인생 선배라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형님 사랑합니다. 축하합니다.